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7월 SPC 삼립 시화공장에서 발생한 중대산업재해를 계기로 죽지 않는 사회, 일터가 행복한 사회, 안전한 사회를 꼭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에도 불구하고 산재 사망사고는 여전히 늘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사고를 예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사고가 반복되는 이유를 예방을 위한 비용과 사고 발생 시의 대가가 균형을 이루지 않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기업들이 비용 절감을 우선시하며 안전을 희생하는 문제와 연결됩니다. 하지만 현장 점검은 일회성 방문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대통령의 의지가 실현되려면 단기적인 대책보다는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모니터링과 지도가 필요합니다. 정부와 기업이 협력하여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 정부와 기업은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추진해야 합니다. 첫째, 안전관리 시스템에 대한 공동점검 및 인증제도 도입입니다. 정부는 기업의 안전관리 체계를 점검하고 이를 만족하는 기업에게 안전인증을 부여하여 안전에 대한 신뢰를 구축해야 합니다. 둘째, 기업의 안전 투자에 대한 정부의 재정적 지원 및 세제 혜택입니다. 정부는 안전장비 및 설비 구입에 대한 세액 감면이나 재정적 지원을 통해 기업이 더 많은 자원을 안전에 투자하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셋째, 산재 예방을 위한 공동교육 프로그램 및 기술 지원 강화입니다. 정부는 기업과 협력하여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고위험 직종에 대한 기술 지원을 강화하여 최신 안전기술 도입을 촉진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실행 방안은 정부와 기업이 협력하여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죽지 않는 사회, 안전한 사회를 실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